朝鮮たちは 孫権を倒し、伝国の玉璽を 手に入れた。
초선 일행은 손견을 쓰러뜨리고 전국의 옥새를 손에 넣었다.
あとはこれを都へと持ち帰り、漢 室の中心として身の潔白を証 明するのみ。
다음은 이것을 수도로 가지고 돌아가 한실의 충신으로서 결백을 증명할 뿐이었다. 그러나 그것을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 조조의 명령으로 유비가 옥새를 탈환하러 온다.
しか しそれを色よく思わぬ曹操の命 で、もともと玉璽 を帝へと届 けるつもりだった 朝鮮たちにとって、劉備らと戦う理由はない。
처음부터 옥새를 황제에게 보낼 생각이었던 초선에게 있어 유비와 싸울 이유는 없었다. 하지만 유비 쪽은 하비를 빼앗긴 원한으로 초선 일행을 역적이라 단정지어 초선의 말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았다.
だが 劉備の方は、可否を奪われた遺恨から朝 鮮たちを逆賊と決め つけ、朝鮮の言葉に。
<laughs> 하긴 뭐 유비 입장에서는 안 아까운 게 맞지.
お引きく ださい。ここで私たちが争う理由などないのです。
うるせえ！おめえらなんざ信用できるか！暴虐の徒に玉璽を渡すわけにはいかん。覚悟せよ！
宝泉様、あの方たちは私を信じてくださらないそうです。
何？
私がこれほど言っているのに。
야, 연기 톤이 진짜 딱 가증스러움이 느껴져.
悲しむな朝鮮！言ってわからんバカどもは俺が叩き潰してやる。
표정 봐. 자, 십 분 이내에 강릉성이랑 장사 남동진지. 저기 위에 그냥 화타고 하나 먹고 갈까? 저 중앙에 성 왼쪽에 저기 화타고 하나 있잖아요.
逆 恨みで 俺たちを目の敵にする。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さあ、俺がまた叩き潰してやる。一人とはヒップの言うか丈夫の言うか、このわしが確かめてくれる。
させません。
자, 뭐 연무루프가 아직 아니니까 어이 그냥 일 타 이 타만 치는 게.
敵将討ち取りました。
我が知略に勝また払いたいわ。
아, 낙석!
行きますよ。敵将討ち取りました。
자, 어떻게든 그 육십 퍼센트 유지를 위해서
この拠点は 私が占拠しまし た。
항상 체력은 그 백 퍼센트로 채우고 다녀야지.
お見事ですな。我らも武を示さねば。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냥 저 왼쪽 위에 거점을 먹고 가도 되지 않을까?
目障り な拠点は 潰しちまうか。お前らついてこい。
오른쪽 아래보다는 그러니까 왼쪽 위에 관우가 나오는 곳을 먼저 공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게 차라리 편할 것 같기도 한데, 전소가 있을 때 그러니까 뭐 저기 대규모의 병력도 같이 그 쓸어버리고.
わしが相手だ。その首もらい受けるぞ。
야, 덤벼.
行きますよ。
너 왜 안 죽냐? 저 낙석은 또 누구의 것인가? 아이씨!
伝令、敵の増援が接近中。
야, 육십 퍼센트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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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그 만두를 먹으면 그, <laughs> 어, 회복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회복량이 좀 짜긴 한데.
敵将討ち取りました。
なるほど。中央を薄く展開しますか。
야!
兵たちよ。中央から敵陣を食い破るのです。
稲き武の王行、これ以上 は 捨ておけん。
자, 그냥 화타고 먹고.
関雲長、参る。
저기 오른쪽에 병력을 빠르게 그 해치운 다음에 왼쪽 위에 거점 먹고, 오른쪽 아래는 뭐 아군이 먹어주지 않을까?
これは手強い。
<laughs> 먹어주지 않을까?
されているぞ。
아마도. 좀 너무 희망회로인가요?
ああ、俺と勝負だ。覚悟しろ。
자, 옥중리님 어서오세요.
敵将討ち取りました。
어울 술.
行きますよ。敵将討ち取りました。
お気合が入っているな。我らも続くぞ。
俺は手強い。押されているぞ。
行きますよ。敵将討ち取りました。
자, 역시 저 남동쪽은 알아서 그 점령을 해줬군요. <laughs> 좋았어. 난 그렇다면 왼쪽 위만 빠르게 먹으면 되겠지. 아직 십 분 안 지났죠? 아직 시간에 여유는 있을 거예요.
援軍とはかたじけない。命拾いしましたぞ。
その目。行きますよ。何か悲壮な決意がおありのようです。容赦はしません。覚悟。
関雲長が刃、受けていただこう。
아, 잠깐만!
関羽が官兵参上。
風のごとく舞います。
拙者が相手だ。
야, 이씨, 너무 자연스럽게 그 스틸하는데?
この拠点は私が占拠しました。敵将討ち取りました。自分の未熟さを思い知りました。
아!
さらに研鑽を積まなくて。敵将討ち取りました。
이놈의 문이 문제야. 야, 문 따개들아, 얼른 와. 뭐야, 갑자기 왜 열어줘? <laughs> 아니, 뭐 열어주면 나야 좋지.
さあ参りましょう。我らには前進あるのみですぞ。お見事ですな。我らも武を示さねば。
行きますよ。
拙者は女性を相手に戦うなど。
風のごとく舞います。
戦に男女の余地はないか。行こう。
一人で勝てると思ったか。戦を甘く見るとどうなるか思い知れ。
行きますよ。
まだ勝負は決まっておらぬ。ここから一気に押し返すのだ。者ども突撃せよ。
어!
声援を上げて攻めかかるのだ。
야야야야!
ちくしょう、思ったよりやるじゃねえか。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아직 육십 퍼센트 안 됐어, 이거.
これ以上は持たぬか。
敵将、
자, 아직 그 안 됐겠죠? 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자, 십 분 이내에 그 점령 다 했고, 십오 분 이내에 식군단 격파라. 아직까지 그 삼 분을 더 있어야 되는데, 네, 그냥 삼 분간 놀다가 그 게임 할까요?
この拠点は私が占拠しました。
<laughs> 아, 여기서 지금 한 대라도 더 삐끗하고 지금 얻어맞으면 바로 지금 실패각이다. 안 돼, 도망가야 돼. 자, 이렇게 적병들이 빠지는 이런 데에는 항상 회복 아이템이 있죠.
者ども耐えよ。ここが正念場だ。
拙者は、拙者は また強くなる。
막타는 나의 것.
今に見ていろ。
敵将、討ち取りました。
자, 오카토님 어서오세요.
長子領見山。劉備殿の敵は我が槍で打ち払おう。
자, 아직까지 그 삼 분간은 네, 말년 병장 마냥 조심해야 됩니다.
翔さん、お前がやったのか。
아유, 오 편이니까 언제든지 그 적에게 그 한 콤보만 맞아도 순식간에 훅 가니까요.
ならば俺もさらに立てるとしよう。
行きますよ。
최대한 쫄아가면서 플레이.
私の知略に勝てるとお思いか。援軍とは助かる。お前には借りができたな。
敵将、討ち取りました。
자, 지금 두 번째 전공을 해결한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해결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일 분 삼십오 초만 그냥 놀고 있으면 마지막 전공도 지금 해결이에요. 아, 뭐 간단하네요. <laughs> 자, 저기서도 뭐 아군끼리 지금 잘 싸우고 있고.
ちくしょう、思ったよりやるじゃねえか。これは手強い。押されているぞ。
私の知略に勝てるとお思いか。
안녕.
ああ、いいとこに来た。ほら、早く手貸せよ。我が知略に勝とうなど片腹痛いわ。
行きますよ。
敵将討ち取りました。
お見事ですな。我らも武を示さねば。
자, 이제 끝난 거지. 아, 아니네. 아직도 십이 초가 남았네. 야, 그 십 분이라는 시간이 은근히 길어요. 아니, 솔직하게 나 지금 저기 오른쪽에서 그 책사들한테 얻어맞을 때 살짝 그 마음 놓고 있었는데, 아, 지금쯤이면 됐겠지 이러면서. 어, 아니, 거기서 지금 한 대만 더 허용했으면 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이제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지금 끝이 났습니다. 더 이상은 저를 이제 속박하는 게 없어요. 음? 채찍을 들었으면 어딘가 이제 속박되는 게 아니라 때려야지. 야, 덤벼.
俺様が相手だ。覚悟しやがれ。
行きますよ。
ちくしょう。次は絶対負けねえからな。
敵将討ち取りました。
俺は手強い。押されているぞ。
아, 역시 그 문따개들 없이 혼자 그 문을 열려고 하면 너무나 힘들죠. 그냥 오른쪽에 저 아군들을 데려올 걸 그랬어요.
拠点が落ちては補給もままならぬ。増援を送り、防備を固めるのだ。
強さにおごる心には隙が生まれるもの。
야, 화개 쓰지 마.
や はり簡単に孤立しました。
화개 쓰지 마.
この撤退は筋書き通りです。
敵将討ち取りました。風のごとく舞います。
私は負けるわけにはいかぬ。
行きますよ。
民、仲間のため、我が志のため。
風のごとく舞います。
お見事ですな。我らも武を示さねば。
行きますよ。
ああ、俺と勝負だ。覚悟しろ。
이거면 뭐 이제 끝났지.
私は大業をなさねばならぬ。我々よ、ここは逃げるのみ。
風のごとく舞います。
아, 초선 진짜 이거 모션 정말 좋아요.
敵 将討ち取りました。
ふん、雑魚ども。朝鮮の言葉を聞かんか、こうなるの。
私の使命、必ず果たします。
자, 뭐 간단하죠. 아유, 나오는 무기는 언제나 다 쓰레기야. 이거 진짜 삼나숙마라는 게 그냥 플레이해서 나오는 게 맞아?
私たちを信じてくだされば、こんなことには。
天理、曹操の軍勢がこちらへと向かっております。ふん、雑魚どもなどいくら来ようと叩き伏せてやる。
いけません、宝泉様。帝をいただく方と戦うなんて。
まだそのようなことを言うか。
分かっています。ですが、私は。
長領、引くぞ。呂布殿。安心しろ朝鮮。俺は朝鮮が悲しむことはせん。
宝泉様。
참 오 편이 진짜 초선하고 여포 스토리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